안녕하세요. 최근에 넷플릭스 입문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현석 씨인데 넷플릭스 시리즈를 추천을 해달래요. 추천을 해줬더니 아, 재미없을 것 같은데 다른 거 없나? 아니 보고 그런 소리를 해 이 자식아! 그렇고 왜 추천을 해달라고 하는 거야? 라는 명분으로 이현석 씨를 조져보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명분을 그냥 만드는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현석 씨에게 넷플릭스 시리즈를 아주 실감나게 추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비 시리즈야.
아, 아 잠깐만.
추천합니다.
이거 그냥 좀비로 참교육하기잖아 미친놈아. 그럼 나도 이현석 총으로 쏜 다음에 액션 영화 추천해드렸어요 라고 해야겠다.
추천 많이 해줄게. 밖에서 눈을 뜨면 죽는 세상, 그 지옥 같은 세상 속에서 두 아이를 지키기 위한 한 엄마의 이야기, 버드박스 지금 시작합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야 이게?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아, 예, 아, 예, 예.
큰일 났습니다. 바깥에서 눈을 뜨게 되면 미쳐가지고 죽어버리는 그런 바이러스가 퍼졌습니다. 사람들이 전부 미쳐서 죽어버렸어요.
음.
<laughs> 이 안대를 착용하셔야 돼요. 이 안대를 안 쓰면 큰일 나게 돼요. 저 사람을 보세요.
아, 답답해. 아니 너무 답답해. 나는 안대를 벗고 밖으로 나갈 거야.
안 돼! 안 돼! 안대를 안 쓰면 이런 상황이 펼쳐집니다. 얼른 안대를 쓰십시오.
괜찮아요. 저는 안 나갈 거라서. 안 돼, 안 돼.
너가 안대를 안 써서 미치광이가 돼서 날 죽일 바에 내가 널 먼저 죽여버린다!
음. 아, 이거 마스크잖아요. 안 대주세요.
얼른 안대를 써!
알았어.
쓸게 쓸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당신 집으로 대피를 하겠습니다. 얼른 집으로 가주세요. 자, 당신 집이 제일 안전한 곳이야.
왜 우리 집으로 대피를 해요? 알겠어, 알겠어.
식량도 많고.
알겠어, 알겠어. 아니, 이러면 어떻게 가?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이럴 줄 알고 내비게이션을 준비했습니다.
띵동.
응? 뭐야?
저는 내비게이션입니다.
어, 아까 죽은 사람인데?
얼른 인도해줘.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전진해서 세 발자국.
하나, 둘.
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오!
나가주십시오.
이대로 집 못 갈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너무, 너무 무서운데?
자, 잘 들어요. 지금 바뀌니까 벗으면 당신 죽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동하십시오.
한번.
위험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위험 감지, 위험 감지.
어, 위험해, 위험해. 어, 뭐야.
전방에 벌레존입니다.
벌레 좀? 잠깐, 나 이거 못하겠는데?
앞으로. 자, 벌레조니까 앞으로 이동하면 돼요.
벌레 좀 뒤로 가야죠. 벌레 좀.
앞으로 강행하십시오.
제발. 아, 나 진짜 너무 싫어. 야! 아, 이건 소리다. 어, 뭐야? 어!
내가 멋진
오케이, 이해했어.
계속 가십시오.
아니, 이거 뭐, 언제 끝나, 이거.
전방에 훈련소입니다.
웬 훈련소? 오, 오, 오.
조심해, 훈련소에.
으악! 에이, 가짜인 것 같은데? 가짜네. 안 속아, 어! 이 또라이네, 집에.
전방으로 이동하십시오. 거의 도착했습니다.
비밀번호 어떻게든 찾아야 돼요. 안 돼, 절대 벗으면 안 돼요.
좋아, 할 수 있어.
자, 다시 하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낙지를 이리시도록.
지금까지의 우리의 모든 여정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버드박스라는 영화였습니다. 더 보고 싶으시다면 넷플릭스에서 확인해보세요. 버드박스 추천합니다.
안녕.
예?
현 시간부 국가 비상사태다.
얼른 모셔야 돼.
자, 들어가! 들어가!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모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야, 들어! 모셔!
일어!
아.
하나, 둘, 셋!
큰일 났습니다. 지금 상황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김동현과 강민석이 테러로 인해서 희생되었습니다. 그리고 현 시각부로 당신이 보물섬 채널 주인 되셨습니다. 지금 얼른 중앙본부로 이동하셔야 됩니다. 일어나십시오.
아, 네가 김동현이잖아.
무슨 소리십니까? 저는 베르디라고 합니다.
네.
얼른 모셔!
살려주세요.
이봐 경호원들 삼각대요. 총알이 날라올 수 있으니까
제 앞에
살려주세요.
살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현석 씨, 당신까지 죽으면 보물섬의 끝입니다.
그럼 안 된다.
제 뒤에 사람 엉덩이가 너무 따뜻해요.
극도의 훈련을 받았죠. 그래서 따뜻합니다.
누구야 이 사람?
다 왔습니다. 가시죠.
아, 아, 나 잠이 안 깼어. 야, 잠깐만, 잠깐만.
김, 예.
똥 마렵다. 아니,
지금 아주 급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 사람들 보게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아, 제발 살려주세요.
여기서 걷는다.
빨간불입니다. 저거 저, 저격수의 레이저 아니야 저거? 조심해! 조심해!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한 게 나 핸드폰도 안 가져오고 잠옷 바람으로 지금 그냥 끌려나왔어.
위험한 상황이니까 그런 겁니다.
도축장 가는 것 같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는 안전합니다.
자, 어쨌든 콘텐츠를 찍으러 왔으니 뭘 하면 될까요?
이 친구가 설명해 줄 겁니다.
국회 모든 국회의원과 대통령이 갑자기 테러 사망하여 지정 생존자인 주인공이 대통령이 된 이야기.
어.
넷플릭스 시리즈 지정 생존자 추천합니다. 그럼 저희 이만 안녕히 계시죠.
자, 그럼 저희 추천했으니까 이만 가겠습니다. 대피!
끝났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클라우스 씨! 클라우스 씨!
아, 또 시작이네. 나 잠을 못 잤어, 니네 때문에.
<laughs> 클라우스 씨 안녕하세요.
힘들어. 아,
클라우스 씨는 장난감 장인이란다.
장난감이 엄청 많아요.
아니야 아니야.
혹시 편지를 써왔니?
편지를 써왔어요.
편지를 편지를 썼다면 내가 선물 줄게.
돈
이 장난감 중에 하나를 골라.
아니 아니.
와, 왜 그러세요?
<laughs>
야, 비켜.
왜 그러세요?
오.
아이에게 장난감을 주는 게 싫으신가요? 우리 같이 선물을 주기로 했잖아요. 아이들에게 말이에요. 희망을 주면서 말이에요.
<laughs>
<laughs> 누가 봐도 아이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얘가 애가 아니잖아.
제 선물은 됐으니까 제 동생한테라도 선물을 줄 수 있을까요?
보고?
동생을 데려오렴. 클라우스는 편지를 쓰면 선물을 준단다.
동생이 이거 애기일 것 같네.
제 동생이에요.
아, 동생이야?
편지 썼어요. 선물 주세요.
오, 그래 그래.
자, 여기에서 갖고 싶은 걸 고르면 된단다.
스파이더맨.
와, 저걸 만드셨나봐.
고맙습니다.
클라우스 씨, 표정이 많이 안 좋으신데 왜 그러시죠?
아니?
아이에게 선물을 주는 게 뿌듯하다고 하셨잖아요.
어휴, 그럴 리가요. 가져가. 진짜 줄게. 아니 근데 나는 그게 걱정돼서 그러지.
네. 어?
애가 갖고 싶은 게 아닌데 무서운 형아들이 와가지고 강제로 하는 건가, 애한테 안 좋은 짓 시키고 그런 건가, 그래서 그렇지.
우리가 시킨 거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
아, 아니래잖아.
왜 순수한 아이의 마음을 그렇게 의심하시고 그러세요?
너무 너무 수상한데?
아니고 맞습니다.
아니야.
<laughs> 어른들 시켰대잖아.
주기 싫으면 다시 돌려줘야지 뭐.
아니 아니.
다시 알겠어요.
정말 주는 겁니까?
응, 주는 거야 주는 거야.
라이브 씨야.
내가 알던 클라우스 씨야. <laughs> 이게 다 아이를 위한 마음으로 차 있다니까.
장난감 먹었어요?
어. <laughs> 장난감 상자를 먹었단다.
항상 싸움만 일어나는 마을. 아이들에게 선물 주면 마을에 평화가 찾아온다. 가슴 따뜻한 이야기. 넷플릭스 숨은 애니메이션 명작 클라우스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안녕. 잘해줘야 돼.
당신의 선택에 따라 결말이 바뀌는 영화, 새로운 체험을 선사해주는 선택지가 있는 영화 블랙미러 밴더스내치 강력 추천합니다. 연석이, 아, 우리 조직 들어올래 말래 결정해야 쓰겠다.
아니 너 하기 싫다고. 하기 싫어야.
형님! 우리 조직에 들어오기 싫답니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촬영하기 싫다고.
야, 우리 조직에 들어오기 싫다고 했냐?
아, 진짜.
누가?
진짜 말이야!
야, 용역 뭐야?
뭐야?
항복 항복.
조직에 들어오기 싫다고 했냐?
그렇습니다.
어, 이 새끼 정신 차려야겠구만. 내가 정신 차리게 물이랑 콜라 중에 하나 줄게. 뭐 마실래?
물랑 콜라 중에 토레타 없어요?
말장난을 하고 앉아있어.
알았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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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야, 물 마신단다. 물 줘라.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콜라를 선택했다면 컵에다 콜라를 줘서 콜라를 맛있게 마셨을 텐데 말이야. 낄낄낄낄낄.
네가 조직에 들어오기 싫다고 했으니까 너가 벌을 받으면 벌 받고 그냥 보낼게.
오케이.
자, 무기는 센디 몸은 약한 놈한테 맞을래? 아니면은 무기는 약한디 몸은 센 놈한테 맞을래?
골라야 돼.
아니 내가 벌을 왜 받아야 돼?
이가 이 새끼가
꿀게요, 꿀게요. 몸이 센 놈이 누구예요?
새끼!
그러면은 몸은 약한데 무기가 센 놈 누구예요?
나다.
이가
아 근데 무기가 센 거는 좀 아니잖아요? 무기가 약한 걸 고르겠습니다.
자, 이 새끼 벌 줘라.
아 요건 괜찮아. 우와, 살려주세요!
자,
버터라.
지금까지 결말 A였습니다. 결말 B를 보고 싶으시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 주시죠.
아니 그러면 이게 지금 배드 엔딩이네.
그렇습니다.
해피엔딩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처음에 조직에 들어간다 했으면 어떻게 되는
오, 또 조직에 들어온단다.
거예요?
들어온다.
들어간다 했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고.
조직에 들어온다. 아, 아, 내 생각엔 저기 약탈할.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 큰일 났습니다. 저 녀석이 상대 조직 스파이랍니다.
이 새끼가 상대 조직 스파이어야.
이 새끼가
야씨, 아니 이러면 둘 다 배드 엔딩이네.
묶어, 묶어. 스파이였어? 자, 내가 마실 걸 줄게. 콜라랑 물 있는데 물 마실래?
아니 뭐 콜라가 아까 좋은 거랑 그런 거 같은데?
콜라 따라줘라.
정신 차려 이 자식아! 물을 골랐다면 종이컵에 물을 따라서 줬을 텐데 말이야.
아니 아니 이럴 거면 물을 골라서 맞는 게 낫네.
낄낄낄낄낄낄.
이 새끼가 스파이였구만. 에, 안 되겠다.
아니요 아니요 스파이 아니에요.
네가 우리한테 벌을 받으면 그냥 벌 받고 보낼게.
아니 데자부잖아 이거.
몸은 약한디 무기는 센 놈한테 맞을래? 몸은 센디 무기는 약한 놈한테 맞을래?
아 뭐야 시간이나 끌어야겠다.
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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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카운트가 있어? 카운트 없었잖아.
몸은 센데 무기는 약한 놈 선택.
아이고.
결말 C를 듣고 싶으시면 다시 처음부터 선택하십시오.
끝없는 지옥이에요. 밴더스내치 이거 봤는데 이 내용하고 아예 다르다. 그러면 이 사람보다 열 배 센 용역 데려와서 <laughs> 열 배 센 참교육으로 당신들 조지러 간다고.
지금 죽여버려야 쓰겠다.
형님!